보호해야 되는 아이들이 그렇게 계속 사고가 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안타깝고요. 그 스쿨존 자체가 아이들을 보호하자고 만든 건데.
4차선에서 갑자기 2차선으로 줄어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운전자 입장에서는 속도 제어가 금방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.
30km인 게 알긴 아는데 사람도 없고 좀 급해가지고 좀 그렇게 됐어요.
그런 차들 사이로 어린이들이 갑자기 튀어나온 경우가 되게 많고요. 이런 튀어나왔을 때 차들이 서행하지 않을 경우는 그 안전거리 미확보로 인해서 애들과 충격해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시속 30km 이하로 안전하게 운전을 해주시는 게 맞고, 불법으로 주정차된 차량 같은 경우에 이 차량에 의해서 횡단한 학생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불법 주정차를 하지 않는 게 이런 스쿨존에서 교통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일 것입니다.